컴퓨터 수리도 하고요. 컴퓨터 수리도 하고 판매도 하고, 주로 매출이 많이 일어나는 건 렌탈인데요. 그래서 뭐 단기간에 뭐 2, 3개월 쓰셔야 되는데 구입하시면은 이제 나중에 또 처리하기가 힘드시니까, 그래서 이제 렌탈하게 되면 저희가 가서 세팅 다 해드리고 하자 생겼을 때 바로바로 처리해드리고 다. 안녕하세요. 군포에서 컴퓨터 렌탈 사업하고 있는 김석인입니다. 렌탈 하시면은 아무래도 좀 다른 업무에 더 신경을 쓰시고 시간과 인력에 대한 비용 요거 이제 줄이시려고 렌탈을 하시는 거죠. 수량으로 제일 많은 거는 이제 데스크탑 컴퓨터죠. 데스크탑 컴퓨터가 한 10대 나가면 노트북 한 2대 나가고. 렌탈 사업이 동네에서만 하기에는 조금 시장이 작거든요. 사업장이 군포시에 위치하고 있지만 저희가 뭐 수도권에 경기 북부부터 시작해갖고 뭐 충청권까지는 바로바로 저희가 직접 가니까요. 지역적인 건 별로 관계가 없어요. 제일 멀리 나가는 게 완도, 진도, 완도, 진도. 렌탈 나가기 전에 일단 장애가 발생하면 손님도 불편하시고 저희도 빨리 대처해야 되니까 저희 스케줄이 안 맞고 막 이러니까 가능한 한 장애가 발생하지 않게 테스트를 많이 하죠. 저 자신은 뭐 이 장비가 제 자식들 같죠, 자식들. 얘가 다시 내보낼 수 있는가? 들어오자마자 또 윈도우 초기화부터 시작해가지고 닦고 뭐 이런 뭐 녹슨데 있으면 또 녹 제거하고 이렇게 하고, 내가 보유하고 있는 장비에 애정을 갖고 해야, 그래야 이게 오래 갈 수 있습니다. 철학이랄 건 없고요. 저희가 벌써 한 10년 정도 됐거든요, 렌탈 사업을 한 지가. 그래가지고 그 업종별로 똑같은 장비지만 어떤 옵션이 들어갔을 때 이분들이 똑같은 비용을 내고 사용하시기 편하겠구나를 미리 저희가 제안을 하죠. 한 3개월 하려고 나갔는데 한 달만 쓰신다고 갖고 가라 그럴 때 조금 우울합니다. <laughs> 뭐 서너 대 렌탈 하셨던 분이 다시 믿고서 이번에 뭐 한 10대 이상 해야 되는데 해줄 수 있냐 그래갖고 오다를 주실 때 오다 전화가 와서 납품이 잘 돼가지고 고객이 통화했을 때 만족스럽다고 하실 때 그럴 때 참 기쁘죠.
렌탈 사업을 오래 해본 경험에 의해서 이제 고객 렌탈 사업은 그 고객들 맞춤 서비스가 가능한데, 아이폰은 사실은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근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느끼는 바로는 아이폰 유저들이 다른 유저들보다 폰 자기 거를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거기에 많이 감동도 받고, 저도 수리할 때 그 마음을 고객님 그 감동, 그 감정을 고스란히 이어서 해드리려고 저도 정성을 많이 쏟고 있습니다. 예. 요새 뭐 교육도 많이 받으러 다니고요. 3개월에 한 번 정도 주기적으로 본사에서도 교육이 있고요. 교육이 전국적으로 많이 있기 때문에 가서 새로운 장비 나오면 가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대부분 손님들이 전화가 오시면 저녁에 몇 시까지 하느냐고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퇴근하고 막 부진하고 오셔야 되니까. 저희는 또 저기 출장도 나가요. 고객분이 뭐 회사원이시라 점심시간에 잠깐 빠져나오기 힘들다 그러면 저희가 폰 가지러 갔다가 한두 시간 안에 수리해서 다시 갖다 드리는 서비스까지 하고 있습니다. 예. 아이폰 수리가 들어오면 좀 더 꼼꼼하게 하려고 그러고 한 번 더 점검하고, 고객들이 소중해 하는 만큼 저희도 더 고객들 입장에서 맞춰서 해드리려고 더 시간이 더 많이 가더라도 더 꼼꼼하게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가격은 뭐 다른 하설업체나 저희가 비슷한데 그 가격, 똑같은 가격 안에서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뭔가 더 생각해 보면은 고객분들이 폰을 너무 소중히 하시니까 저희도 제 폰같이 애정을 갖고 마지막에 한 번 더 점검하고 이런 식으로 시간을 더 드리더라도 더 꼼꼼하게 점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.